오늘도 방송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댓글이나 채팅방을 통하여 매일 한번 무엇이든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고 성공의 발판이 될 수 있는 긍정확언과 감사일기를 작성해 주시면 여행은 맛집에서 읽어드리고 있습니다. 긍정확언과 감사일기는 많은 분들과 공감할수록 목표에 도달하고 자신감을 갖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용기 내셔서 참여를 부탁드리며 오늘 방송 시작합니다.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당신이라서 참 감사합니다. 새로운 아침에 감사합니다. 이 아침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걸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웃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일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모든 사람들을 사랑합니다. 오늘도 가벼운 마음으로 좋은 날씨와 산책을 즐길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매일 감사하다고 말하니 정말 감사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시간은 되돌릴 수 없으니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후회하지 않겠습니다. 오늘 행복하고 감사한 하루입니다. 나는 운이 좋습니다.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음에 감사합니다. 맛있는 음식을 해준 친구에게 감사합니다. 따뜻한 날씨에 덩달아 기분이 좋아짐에 감사합니다. 강아지가 안 아프고 건강하게 잘 커줘서 감사합니다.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게 살아있어서 맥주 한 잔의 행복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. 나는 부유합니다. 나는 사랑이 넘치는 가정에서 삽니다. 남자친구와 미래를 생각한 진지한 대화를 잘 풀어갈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좋은 곳에 좋은 사람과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땀 흘릴 수 있음에 행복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걱정 없이 살 수 있게 해준 모든 것들에 감사합니다. 모든 것은 가장 적절할 때 가장 좋은 방식으로 나에게 옵니다. 그것을 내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. 집착하거나 애원하지 않겠습니다. 오늘을 살겠습니다.
걷기 운동으로 체력을 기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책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있어 감사합니다. 좋은 인연을 알게 되어 감사합니다. 행복함과 충만함, 깊은 깨달음을 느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내 마음은 평화롭고 행복합니다. 이대로 계속 잔잔하게 유지됩니다. 내 마음의 주인은 나입니다. 타인에 의해 움직이지 않고 내가 조절합니다. 나는 건강합니다. 나는 건강하게 삽니다. 여유로운 하루를 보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매일 하나씩 목표를 향해 실천하는 나 자신을 칭찬합니다. 가족의 무탈함과 나의 건강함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2030년 나는 100억 이상 부자다. 오늘 하루 안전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어 감사합니다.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풍족하게 살아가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다치지 않고 병원 갈 일 없는 하루를 보냄에 감사합니다. 네, 오늘도 많은 분들의 긍정확언과 감사일기를 통하여 오늘을 돌아보고 내일을 생각할 수 있는 행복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구독이 힘드시면 좋아요는 눌러주실 거죠? 감사합니다. 내일에 봬요.